어, 저는 화명백합교회 목사이고요. 고신대학교 외국인으로, 어, 외국어로서의 한국어 교육학과 지금 삼 학년 올라갑니다.
예, 화명백합교회 사모 김영희입니다. 남편하고 같이 지금 외국어로서 한국어 교육과 삼 학년에 진급을 앞두고 있습니다. <laughs> 외국어로서 한국어 교육과에 대한 관심은 그 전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. 우리나라에 외국인들도 많이 들어오고, 그다음 우리 교회가 필리핀에 선교를 하고 있는데 거기 계속하면서 또 이렇게 만날 기회도 있었고, 그래서 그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, 그래서 한국어를 좀 가르치는 일을 해보고 싶다 하는 생각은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고신대 간사로 근무하던 며느리가 드림, 드림 학생에 대해서 이렇게 <laughs> 홍보를 하고 학생들 모집하는데 어머니 좀 이렇게 좀 아시는 분 없으세요? 좀 소개해 주세요. 이런 말을 했어요. 그 말을 듣고 내가 해야 되겠다. 그리고 내가 공부를 하고 남편에게도 같이 한번 해보지 않겠냐 하니까 어, 그래 같이 하자. 그렇게 돼서 <laughs> 현재 같이 다니고 있습니다.
은퇴 이후에 그 선교 활동을 좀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이 저 안에 자리 잡고 있었어요. 네, 그래서 그, 가게 된 겁니다. 처음에는 나이가 많아서 뭐 학부로 들어가가지고 공부할 수 있겠느냐 이런 생각을 가졌거든요. 그런데 해보니까 뭐 암기력은 조금 이전보다 떨어진 것 같아도 수업하는 데는 그렇게 큰 어려움이 없었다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.
그래도 부부가 같이 하니까 좋은 점이 참 많았어요. 제가 혼자 하면 예, 학교 가서 공부하는 것도 힘들고 또 이렇게 과제물 하기도 힘들고 또 컴퓨터로 이렇게 모든 걸 해야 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 좀 떨어지거든요. 근데 그런 면에서 또 도움을 많이 받고 서로 이렇게 협력해서 하니까 조금 수월하게 한 것 같아요. 좀 힘들긴 했지만 이외로 이렇게 공부하기가 좀 같이 함으로 인해서 유익이 참 많았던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.
외국에 나와서 외국인들에게 이제 한국어를 가르치는 거 뭐 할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되고요. 외국에 못 간다면은 한국에서라도 외국인들이 좀 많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들에게 한국어를 가르칠, 가르칠 수 있는 그걸 하면서 복음도 실어보낼까 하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.
뭐 저는 뭐 남편하고 사역을 같이 하기 때문에 <laughs> 같이 이렇게 사역을 해야죠. <laughs>
그래서 먼저요.
저는 뭐 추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왜냐하면 제가 해보니까 참 좋더라. 일단 공부를 다시 하게 되니까 대학교 제가 졸업한 지가 아주 오래됐잖아요. 그래서 다시 공부를 하게 되니까 굉장히 생활에 있어서 좀 활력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뭐냐 하면은 이 드림이라고 돼 있잖아요. 뭔가 남은 후반기 인생에 대한 어떤 꿈이 또 생기는 것 같고, 그 꿈이라는 게 그냥 막연한 게 아니고 공부함으로 인해서 구체화되는 것 같아요. 내가 이것을 배워서 그냥 막연히나 뭐 하고 싶다 이것보다 뭔가 전공을 대학교 와서 선택하고 또 교수님들로부터 어떤 수업을 좀 수준 있게 배우잖아요. 그걸 통해서 자기도 모르게 실력이 좀 쌓여가는 것을 느끼게 되고, 좀 어, 나가 남은 이제 시간들을 조금 더 알차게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을 활용할 수 있겠다. 하나님이 또 이렇게 훈련시켰으니까 뭔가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해 주시겠다. 이런 꿈이 생기고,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나이가 조금 들어서 뭔가 나머지 인생을 은퇴를 앞두고 있다든지 은퇴를 했다든지 혹은 이제 남은 시간들 내가 뭐 해야, 뭘 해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하고 싶은 공부, 지금까지는 생활을 위해서 공부를 했지만 앞으로 남은 시간들을 하나님을 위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뭔가 줄 수 있는 공부, 그리고 내가 그동안 못했지만 하고 싶었던 공부, 그것을 대학교에 와서 꼭 한번 해보시라고 권유하고 싶습니다.
어, 보통 <clears throat> 은퇴를 앞둔 분들은 은퇴까지만 일하고 은퇴 이후로는 뭐 하지 않는 걸로 이렇게 계획도 안 세우고 있는데, 요즘 백 세 시대 아닙니까? 그래서 은퇴 이후의 삶도 구상을 하고 준비를 하는 것이 필요하겠다 생각되어집니다. 그러면서 이 드림 학부가 참 좋은 것 같아요. 여기 들어와서 또 이렇게 은퇴 이후의 삶에 대해서 꿈을 꾸고 생각을 하고 또 그 다음에 배워가지고 배우는 과정에서 또 할 수 있겠다는 그런 그 뭔가 소망이 생기거든요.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, 은퇴 앞두, 앞두, 앞두신 분들 여기 드림에 오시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네. 예, 부부가 같이 하게 되면 시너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. 확실히요. 모르는 거 뭐 묻고 답하고 얼마나 공부했는지 물어보고 점검하고 그러고 시험 치면은 그 저, 좋아요.
우리 끝까지 합시다. 화이팅!
<laughs> 파이팅! <laughs> 고신대학교 드림학부에서 우리의 꿈을 펼쳐 갑시다.
고신대학교 드림학부에서 우리의 꿈을 펼쳐 갑시다.